이제 3일이 있으면 새해니까 그러면 구독자님 新年快乐! 안녕하세요, 권지통입니다. 오늘은 太什么什么了를 배울 건데요. 太什么什么了는 너무 뭐뭐 해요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好了，太好了，太好了 한번 해봐.
太好了
太
太好了
好了。그 다음에 여기는 好의 뜻은 좋다는 뜻이니까 할머니 그러면 이 뜻은 너무 좋다 이렇게 말하는 거지.
太好了太 너무 太好了好了 아우 정말 좋아요.
太
네, 정말 좋아요. 太好了 정말 좋아요. 아, 오늘은 정말 너무 좋은 거를 배웠어요. 太好了
太棒了。太棒了。太棒了의 뜻은 대단하다.
아, 대단하다. 太棒了.
太棒了。
일하는 사람들을 뭐라 그러지?
服务员。
부이엔?
服务员。
부이엔.
服
후.
服服服。
후. 후. 후.
할머니 F.
F.
F. 服。
후.
천장을 닫지 말고 천장을 닫지 말고 중간에 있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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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할머니 굴리지 마.
<laughs> 알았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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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후.
우.
우. 할머니가 음식을 만들 때 그 한국 음식을 만들면 옆에 있는 후이엔이 真棒妈妈真棒太棒了太棒了 그거를 제일 많이 할머니한테 해줬어.
太棒了太棒了。
할머니가 이 한국 음식을 렁미엔을 만들어도 니 真棒 니 뭐라 그랬어? 太棒了. 언제든지 太棒了를 많이 해서 할머니가 이 棒了는 많이 들어본 말이야.
그 뒤에는 太土了. 太土了는 너무 촌스럽다. 그러면 이거는 太土了. 이거는 太土了.
왜?
이거는 너무 촌스럽다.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촌스럽다의 반대말은 太酷了. 이거 太酷了. 그러면 할머니 이제 발음해봐. 발음해봐.
네.
太酷，太土了。
太土了。
太土。
太土。
太土了。
太土了. 아, 너무 촌스럽다. 太土了。
太土了。
太土了. 오늘 참 좋은 거 배우네.
太 할머니 이렇게 하는 거야. 太土了。
太土.
그 다음에 이거는 없어.
아, 없어.
이거는 없어.
응.
太了.
土了. 太土了. 그건 너무 촌스러워요.
太土了.
太土了.
응.
응.
太脏了。
太脏了. 너무 더러워요.
太脏了。
아, 더러워.
응.
더러워. 太脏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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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머니, 러를
了了
러, 러, 러.
了了응, 了.
어, 맞아.
응.
太脏了. 그래서 내가 놀고 돌아오면 돌아온 다음에 뭐야?
응. 太脏了. 你太脏了.
그 다음에 너무 너무 추워요.
음.
太冷了.
太冷了.
太太太
太太太冷了.
太
응.
太
太
太冷冷冷太冷了。
冷冷太冷了了冷太冷了
어, 붙어서 해봐. 太冷了
太冷了太冷了
太冷了。어, 한 번 더 해봐.
太冷了.
어, 됐어.
너무 귀여울 때가 있어.
어.
그러면 太 귀여울러 이렇게 못하잖아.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지?
太可爱了。
어?
太可爱。
可爱可爱太可爱了.
어. 어. 어.
지안이가 너무 귀여울 때는 할머니 이렇게 말할 거야. 可爱太可爱了.
어.
你的手提包太漂亮了。
你的手。
你的手응.
할머니의 손. 손.
손 你的手손 提
你的手。提包。
包
包는 그 핸드백 그래. 핸드백.
응.
你的手提包
你的手提包
太漂亮了。
太漂亮了太漂亮了。漂亮은 뭔데?
예쁘다.
예쁘다.
응.
응, 그럼 다시 다시. 누나는 太漂亮了。
太漂亮了。
漂亮了。
太漂亮了。
漂亮皮漂亮漂亮了漂亮了.
漂亮了。漂亮了。
지안이는 太可爱了可爱了可爱了可爱了漂亮了漂
可爱。太可爱了。嗯。
漂亮。
漂亮
漂亮。
아, 漂亮이 아니고 亮
亮亮。
亮
亮亮漂你的漂亮了你的太
太丑了。丑。
太可爱了。
你妈的！
그럼 할머니는?
太棒了！
빵谢谢。
이제 복습하고 끝낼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太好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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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太棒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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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太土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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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太脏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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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太冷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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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你的手提包太漂亮了。
你的手提包
你的手提包太漂亮了。
太漂亮了。你的手提包
你的手提包太漂亮了。
太漂亮。
你喜欢北京生活吗？
你喜欢北京生活吗？
你喜欢北京？
你喜欢你
你喜欢北京生活吗？
北京生活？어 연결해서 읽어봐.
北京生活 吗？你喜欢北京生活吗？
어, 됐어.
嗯，
我不太喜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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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为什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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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北京
为什么？
어.
北京的冬天，
그 재밌네. 为什么？
为什么? 할머니, 이제 내가 할머니 핸드폰 쓸 때 할머니가 为什么 이렇게 물어봐.
응, 응, 응. 아, 为什么 알았어. 할머니 핸드폰 좀 쓸게요. 为什么？
北京的冬天太冷了。
北京的冬天太冷了。
北京的冬天太冷了，太冷了，太冷了。
太冷了。太冷了。할머니, 오늘 할머니 太棒了。
응, 응.
할머니 太棒了。
你太可爱了，你太漂亮了。
지금까지 구독해주신 사람 여러분들 太棒了。
잘했.